안녕하세요, 사랑파워입니다. 클라이밍 한지 2주년이 되어서 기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클라이밍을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되었는데요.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암장에서 그때 촬영을 했었는데 요즘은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클라이밍을 하면서 장점이 저한테는 진짜 많았었는데요. 클라이밍의 첫 번째 장점은 운동을 하지 않는데 운동을 하는, 그러니까 클라이밍 할 때 약간 문제를 푸는 느낌인데 그렇게 문제를 풀고 성취감을 얻어서 되게 기분이 좋은데 그게 되게 고강도 운동이 되는 그런 운동이라서 끝나보면은 되게 막 팔이라든지 하체라든지 그런 부분이 운동이 되는 게 느껴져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클라이밍의 이제 두 번째 장점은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할 때 보통 손끝이나 발끝까지 사용을 하는 운동은 잘 없는데 이 운동은 정말 손끝부터 발끝까지 온 몸에 온 전신, 코어, 상체, 하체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몸 전체적으로 이제 힘이나 밸런스 그런 것들을 모조리 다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밍의 장점 세 번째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건데, 처음에 이제 클라이밍 할 때는 되게 어색하고 부끄럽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하다 보면은 옆에 사람들이 막 되게 응원을 해줘요. 막 화이팅이라고 막 한다든지 아니면 뭐 나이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쓰고요. 뒤에서 이제 할 때 보통 집중하면 물론 잘 안 들리긴 한데 하다 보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응원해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열심히 손을 뻗게 되고, 그걸 잡았을 때 그 사람들이 모두 다 함께 기뻐해주면, 그렇게 완등을 하고 내려왔을 때 뭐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문제가 겹치면은 그 사람들이랑 이제 같이 이야기도 하고 뭐 친해지고, 다음번에 다시 만났을 때도 또 같은 문제가 있으면은 또 이야기하면서 또 그러다 보면은 친해지고, 그다음 서로 이렇게 영상 같은 거를 이제 찍어주면서 그 영상을 공유할 때도 DM으로 공유하고 하면서 사람들하고 좀 더 친해지고, 그리고 자주 보는 사람들을 또 그 시간대에 맞게 자주 만나다 보니까 좀 더 친해지는 거죠. 새로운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클라이밍의 장점 네 번째는 첫 번째 이야기했던 문제를 푸는 느낌인데 풀어졌을 때 그 성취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리고 그 성취감으로 인해서 클라이밍이 더 재밌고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풀 때 제가 못 풀었던 문제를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저는 이제 시도를 해가면서 좀 푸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정말 다양한 방법들로 해서 풀었을 때 그 성취감이 엄청 짜릿하고 되게 좋았어요. 진짜로 너무 안 되면은 다른 사람 무브를 참고한다든지 인스타를 찾아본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기도 하는데, 근데 이게 혼자서 해냈을 때 그 성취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문제는 진짜 못하겠다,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문제들이 이제 어쩔 때는 한 달, 심하게는 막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막 try를 해보는데 그거를 이제 보통 존버라고 하죠. 그걸 존버를 해서 깼을 때 그 또 성취감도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내가 진짜 이렇게도 버텨서 진짜 버티면은 해낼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되게 그런 짜릿함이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클라이밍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클라이밍의 장점 다섯 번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운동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수영이라든지 발레, 요가, 필라테스, 기타 등등 이제 수업을 꼭 들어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 많이 있잖아요. 딱 수업 시간에 정해져 있고 그 수업 시간 이외에는 사실 개인적인 운동을 하기가 좀 힘든 그런 거에 비해서, 물론 이 클라이밍도 수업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수업 시간 전후로 얼마든지 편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고, 수업 시간 없을 때도 이제 암장을 이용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장점이 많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단점이 부상이죠. 부상인데 이렇게 많이 다쳐본 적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잔부상부터 큰 부상까지 많이 난 운동인 것 같아요. 저도 부상이 진짜 많아졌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이게 홀드에 긁힌 자국인데 이런 식으로 몸에 좀 약간 이렇게 긁힌 자국들이 생겨요. 이게 홀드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약간 화상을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화상을 입다 보니까 이렇게 상처가 안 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손에도 그렇고 이런데, 그리고 지금 또 여기 이렇게 듀오덤을 붙이고 있는데요. 부상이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이제 상체 위주로만 보여드리긴 했는데, 하체 쪽에도 듀오덤을 꽤 많이 붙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듀오덤 홍보대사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이거 듀오덤을 붙이니까 좀 좋더라고요. 암장에서 이제 뭐 후시딘이나 연고, 그 다음에 밴드 이런 거 주시기도 하는데, 되게 피가 흐르고 큰 부상에는 이건 약간 TMI이긴 한데, 피가 흐르는 부상에는 저는 후시딘을 발라서 이제 밴드를 붙이고, 이제 피가 좀 말랐을 때 그때 이렇게 듀오덤을 붙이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듀오덤을 붙였을 때 이제 진물이 나오게 되는데, 그 진물이 피가 있으면은 너무 빨리 돼서 듀오덤을 빨리빨리 갈아줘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상처가 조금 약간 아물었을 때 그때 이렇게 듀오덤을 붙이는 편이긴 합니다. 이렇게 잔부상이 있고 그 다음에는 큰 부상, 골절이나 인대가 나가거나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런 적은 없었는데 제 주변에 클라이밍 처음에 시작할 때 같이 많이 하시던 분들이 다들 그런 큰 부상으로 인해서 이제 클라이밍을 많이 관두게 되더라고요. 인대 쪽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손가락 쪽 활차 이런 데 나가셔서 이제 운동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위에서 막 떨어지니까 발목이나 무릎 꺾이거나 이렇게 해서 큰 부상이 많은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부상의 위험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지 않나, 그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클라이밍 하다 보면은 119 구급대원들이 오는 거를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잘못 떨어지거나 coordination 하면서 발목이 찔렸을 때, 이제 사람들이 걸을 수 없을 때 그렇게 구급차가 와서 119에 실려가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 안전한 스포츠는 아니다, 약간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매달려 있다 보니까 어깨가 이렇게 말리게 돼요. 그래서 어깨 말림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요즘 이제 대부분 직장인들이 컴퓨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안 그래도 거북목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어깨 말림 현상까지 이렇게 심해져서 결국에는 우리 모두가 이제 거북이 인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어깨 말림이 있는 운동이라서 저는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되게 어깨가 펴지는, 그 다음에 거북목 스트레칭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해주면서 이제 어깨 말림을 이제 최소화하려는 이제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합니다. 저는 일단 큰 부상은 없었어요. 예전에도 이제 뭐 다른 운동을 했었지만 부상을 당해보니까 운동을 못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클라이밍은 되게 부상이 많은 운동이라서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하는, 시간이 길지는 않은데 한 짧으면 한 15분에서 길면은 30분 최대한 진짜 많이 해줘요. 쭉 늘려주고 팔 많이 돌려주고, 이제 부상이 있을 것 같은 발목이나 무릎, 팔목, 이제 어깨 그런 부분들을 정말 많이 스트레칭 해주고, 그다음 폼 롤러로 알배긴 곳이 있으면 이렇게 밀어주고, 그렇게 큰 부상에 대해서 예방을 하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이제 병원 신세를 진 적은 없고요. 뭐 약간 관절이 조금 아팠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심각하게 아니어서 그냥 뭐 파스 뿌리고 운동을 못하게 되는 것보단 차라리 조금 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예 조금 쉬었어요. 일단 한 이틀 정도, 3일 정도 쉬어보고 그 이후로 좀 나아지지 않는다 싶으면은 병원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직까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서, 그래서 큰 부상 없이 클라이밍을 잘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클라이밍을 2년 동안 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원래 악력이 진짜 약했거든요. 악력을 키우고 싶어서 이제 철봉에도 매달려보고 야구공도 이렇게 잡아보고 그런 노력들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재미가 없더라고요. 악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우연찮게 이제 클라이밍이라는 운동을 경험했는데 이게 손가락이나 이런 전완근이나 이런 악력이 필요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아, 이게 정말 좋겠다, 자연스럽게 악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클라이밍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악력이 꽤 많이 세졌어요. 엄청 세다 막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전에 비해 이제 손가락에 조금 힘을 줄 줄 아는구나, 약간 그 정도의 악력은 좀 생기긴 한 것 같거든요. 예전에 저 마사지 할 때 그냥 부모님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마사지 해줄 때 대충 이렇게 만지는 것 같다라고들 되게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요즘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마사지를 해드리면은 아, 손끝에 힘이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악력에 도움이 되는구나 싶었고, 저는 아무튼 좀 악력이 세졌다는 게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리고 약간 클라이밍 할 때 이제 사람들이 뒤에서 약간 응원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클라이밍 하면서 만난 사람들, 그런 인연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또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 하면서 사람들이 한 번씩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주면은 되게 감사하고 고맙고, 그다음에 클라이밍 하면서 친해지신 분들, 운동 끝나서 저녁에 한 잔씩 먹는다든지 맥주를 한 잔 먹는다든지 그럴 때도 되게 좋았고요. 네, 그렇게 막 이야기하면서 사람들하고 친해질 수 있었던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몸이 조금 커지긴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에 비해서 어깨나 그리고 전완근 이런 부분들이 좀 커지긴 했는데, 물론 지금 약간 살이 찐 상태이기도 해요. 이게 클라이밍을 너무 믿고 저녁에 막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살이 또 금방 찌더라고요. 그래서 식단 조절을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2년 정도 지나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일까를 생각해 봤는데, 사실 그때는 너무 악력도 약하고 이제 처음에는 초록도 못하니까 저 보라색을 푸는 사람들은 와, 쟤 어느 정도 해야 저 정도 풀 수 있나, 한 2년이 지났을 때도 거의 파랑에 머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처음 보라색 문제를, 물론 쉬운 거긴 했지만 처음 보라를 해냈고, 와, 내가 이 보라를 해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지금은 이제 막 빨강도 쉬운 거는 되게 빨리 풀고 어려운 것도 이제 막 몇 번씩 시도해 보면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것 같고, 가끔씩 이제 보라를 풀 때마다 와, 내가 이 문제를 풀어냈구나, 신기하다, 이만큼 내가 성장을 했구나 라는 게 되게 신기하고 좋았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부족한 부분이 되게 많죠. 계속 성장을 하길 바라고 이제 큰 부상 없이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2년간의 후기가 너무 고작 2년 하고 나서 이렇게 후기를 남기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일단 기록을 남기고자 하는 마음에 남겨보고요. 2주년 기념 영상은 제가 이번에 더클에서 LOT라고 대회에 참가를 했어요. 남자 빨강 난이도를 참가를 했고, 물론 결과는 조금 아쉽게 예선에서 떨어지긴 했는데 그 영상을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상이 막 영상미가 엄청 넘치거나 막 되게 재밌다거나 막 그런 건 아니지만 클라이밍 기록 영상으로 이렇게 꾸준히 촬영을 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대회 출전 영상 보러 가실까요?
완전히 제압한 상태를 좋은 것이 아니라 완전히 제압으로 인정됨을 알려드립니다. 한번 하고 내려. 대기열 안쪽으로 줄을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님 참가자분 홀드를 만져보실 수 없습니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한님 하시면
나이스. 가자. 나이스.
좋은 홀드와 스타트 홀드 이외에는 시도 횟수를 체크해 주시면.
나이스!